어, 문이 열렸습니다.
어?
자, 들어가서 그럼 우리 구독자분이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여기가 무슨 타입인지.
백칠 에이 타입이거든요.
백칠 에이
네, 사십오 점 구입니다.
사십오 점 구.
네.
구 사십육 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냥 사십육 평 뭐
아, 예,
구 사십육.
이야기를 많이 하죠.
네네.
예.
이 태평로 라인에 이런 사십 평형이 맞나요?
태평로에 사십 평대가 많이는 없어요.
아,
네, 지금 요,
희소하네.
사십 평대가 또 어디 아파트 있는지 혹시 아세요?
예, 이쪽, 이쪽 지금 저희 아파트하고 거의 없을 겁니다. 저
어,
나도 내가 봐도.
대구역, 힐스테이트 대구역하고 몇 개가 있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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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것도 사십 평, 사십일 평이고
네, 맞아요.
음, 음,
사십육 평대로 이렇게 큰 거는 아마 유일하지 않을까.
음, 음, 지금 희소가치 있겠네요.
그 희소성이 있어요, 확실히. 예, 예.
이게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희소가치 있겠네요.
그렇죠.
거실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와, 근데 지금 딱 봐도 와, 번쩍번쩍하네.
와, 아, 옵션 많이 하셨네.
네.
이 밑에 바닥이 다 옵션이죠.
진짜.
네, 이거 폴리싱 타일.
너무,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네.
이게 고층으로 올수록 있잖아요.
어.
하늘이 많이 보이거든요. 고층으로 올수록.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폴리싱 타일 해놓으면 이 하늘이 여기 비쳐요.
어. 어, 진짜 반짝반짝하네.
그러면 집이 엄청나게 밝아 보이거든요.
와, 근데 또 안 그래도 여기가 층고가 워낙 다른 데보다 뭐 이 점 오 미터, 이 점 육 미터 이렇게 우물천장하고 그렇잖아요.
아, 아, 층고 진짜 높네.
안 그래도 지금 넓은데 바닥은 반짝반짝하고 천장은 엄청 높고.
예. 음. 아, 층고가 확실히 높아서 느낌이 있습니다.
와, 벽면에도, 벽면도 이렇게 쫙 아트월까지 쫙 다 돼 있으니까.
네. 와, 그리고 우리 바깥에 한번 보시죠.
와, 미쳤다.
와, 대구를 내려다보네요.
와, 맞네. 와, 이거 완전히 죽이네.
대구 시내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거네, 이거네.
어, 멋진데?
아, 진짜 대구 시내는 city view 완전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거의 뭐 옛날에 내가 성주면 제일 위에 꼭대기에서 내가 딱 내려보는 느낌 있잖아요.
음. 네. 약간 그런 느낌 드네요.
그러면 내가 여기 밤에 딱 나와가지고 딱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city view 보면서 성공한 남자 이러면서 내가 어, 딱 이렇게 반짝 끼고 딱 보고 있잖아요.
아. <laughs> 네. 내가 여기까지 오느라 얼마나 힘들었나 이러면서.
이렇게 내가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다. <laughs> 어, 수고한 나 자신, 어, 기특해 하면서 뭐 <laughs> 이래 되잖아요.
<laughs> 어.
그때만큼의 감정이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항상 제 거에만 이게 진심이거든요.
우리, 예. 우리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아.
문을 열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와. 또 이게 문을 열고 보면 또 느낌이 다르니까요. 요거는 입면 분할 창호라서 위에만 열립니다. 간혹가다 요 밑에 이렇게 또 열릴까봐 안전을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는 밑에는 안 열려요. 그래서 아 근데 뭐 아이들이 있을 때 또 요거 위에만 열려도 조심해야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앞에 그 제일 풍경채가 여기 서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높이가 고도가 높다 보니까 시선을 간섭하지 않아서, 예, 대구 전역에 앞서가고 뭐 전 산맥이 그냥 다 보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상가가 삼 층까지 있으니까 이십오 미터 기본적으로 더 높게 올라오니까.
와, 예, <clears throat>
상가는 이 층, 삼 층은, 삼 층은 커뮤니티 시설.
아, 상가, 아,
음,
예.
네, 일 층, 이 층 상가.
네,
아까 전에 이십오 미터 높이라고 했잖아요. 상가가 삼 층까지.
삼 층까지. 네, 커뮤니티까지.
예, 예, 예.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지금 사십칠 층이라도 더 높은 거기서 보니까.
그러네요.
예.
와, 시원합니다. 그죠? 저 옆으로는 이제 삼 호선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저게 이제 지상철이잖아요. 예, 쭉 움직이면서 생동감 있는 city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진짜 와, 뭐 온 대구 시내가 시원하게 그냥 다 보이는 그런 점이 너무 좋습니다.
대구 시내는 네, 진짜 네, 발밑에 있다. 진짜로.
우리 구독자님 그 요 오늘 view 보고 나서 만족하셨어요? 음.
아, 저는 현관문 처음에 와가지고 오른쪽으로 보는 순간에 그냥 게임 끝.
음. 아, 그냥 바로. 예.
예.
아.
혹시 뭐 몰래 잠입해갖고 야경도 먼저 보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직.
<laughs> 아, 예. 그런 분도 간혹 가다가 있더라고요.
원래 공, 공사 공사 중에 들어가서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내 우리 집 야경이 너무 궁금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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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난 못 참겠다 해가지고. 예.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저는 옛날에 드론을 띄워가 다 봤어요. 예, 미리 예, 이 높이에 대해서.
아. 이게 사십육 평인데요. 일단 거실이 굉장히 크고 제 생각에는 어디 방 같은 데도 엄청 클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음, 이쪽으로 가시면은 이게 침실 지금 사 번이거든요.
예.
거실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침실 사 번.
어, 안방. 아, 방 네 개 구조구나.
네, 네 개고, 네, 침실 일 번, 네, 침실 사 번.
예, 여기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한 개도 있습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이 조금 알파룸급으로 해서, 어, 방의 크기는 조금 작은데요. 아마 네 번째 방일 것 같고, 여기가, 예, 되게 크겠죠. 어, 근데 이게 뭐예요?
아, 요거는 저희가 옵션, 유상 옵션인데 보이스 홈이라고 이제 말로 해서 이제 지금은 이제 인터넷이 연결 안 돼가 안 되는데
네. 어떻게? 네.
음.
말로 해서 뭐 전등이라든지
아.
와.
뭐 이런 에어컨 아마 그거를 다 제어를 할 수 있는 걸 거예요.
그리고 안방도 이렇게 크죠? 보시면은, 예, 안방이 굉장히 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붙박이가 하려고 그러다가 붙박이를 하니까 티비 이제 장이 작아져서 그래서 저는 붙박이를 안 했거든요.
네. 음. 아, 예.
음, 붙박이가 이렇게 티비 장이 너무 작아지더라고요.
음, 아, 그 옵션이 있었나 봐요.
네, 네.
붙박이 옵션.
여기 네, 티비가 작은 걸 볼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이제 티비장이 같이 있는 거죠, 그죠? 네. 네.
여기도 지금 화장대 자리인데 지금 화장대를 저는 뺐어요.
음.
일단 사제를 하려고요.
음, 왜 뺐어요? 아, 그냥 본인 마음에 드는 걸로 하려고?
네, 네네네.
네.
사제를 하려고 일단
여기 딱 화장대 들어가는 자리.
이렇게 그러면 힐스야 불 켜줘, 힐스야, 힐스야 불 켜.
지금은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지금 안 돼. 힐스야 불 켜줘 그래 하면
네.
지금 안 된다 했잖아요, 선생님.
<laughs> 안 된다고 얘 계속 얘기하고 있어 지금.
<laughs> 방금 우리 구독자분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 또 굳이 또 <laughs> 여기다 한번 열어볼까요?
얘가 이제 대화 좀 하려 했더니 뭐. 아, 그러니까 야, 오시나 오시나 한번 해보고.
어?
네, 팬트리.
와, 이거 드레스룸?
네.
어, 안에 기초가, 아, 진짜 기초가 잘 빠졌네.
야, 드레스룸이 크다, 그죠? 음, 드레스룸 잘 빠졌다. 좋겠다. 이게 결혼하셨어요?
아니, 저는 혼자입니다.
아, 여기 그럼 사십육 평 혼자 들어와서 사시는 거예요?
혼자서 이렇게 크게 산다고요?
네, 혼자.
네, 여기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에 샤워부스가 달려있는 타입이에요.
아, 여기 이런 데는 혼자 사시면 이제 뭐 그 컴퓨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예, 거의 게임
오, 정확합니다. 네, 여기는,
아,
게임 이렇게 방으로 만들.
네, 여기는 이미 컴퓨터로 지금 다.
네. 어.
아, 역시 남자들 마음은 다 똑같네.
그래, 이미 다 구상해 놓으셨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책상 다 놔갖고 좀 뻐근할 때 옆으로 보면서 view 보고 이렇게 하려고.
네, 딱 그거예요.
아,
아, 그죠?
제가 원하는 게.
예. 이야, 좋은데?
그리고 꼭 남자 혼자 사실 때는 저 로봇 청소기 하나 필수입니다. 어, 그 샤, 그 있잖아요. 샤땡땡 그걸로 쫙 하면 자동으로 그냥 다 청소 다 해주고.
음, 청소 귀찮으니까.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여기 주방이고요. 주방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기역자로 빠져 있네요. 네, 상부장이 이렇게 쫙 들어가 있고, 타워형이다 보니까 주방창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실 같아요. 실외기가 들어가 있고 세탁기를 여기 놓는 거죠. 네. 어, 여기도 밑에도 자기 있어요. 맞죠?
싱크대도 보면 이게 메탈 감성으로 해가지고, 어, 좋네.
음. 네. 여기도 이렇게 있고, 네. 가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 집이 널찍널찍하고, 네.
아. 어, 여기 공간은 뭔가요?
한번 열어보시죠.
제가 열어볼까요?
네.
아, 여기도 뭐 팬트리네.
팬트리? 어, 그러네.
아, 진짜 수납할 공간이 곳곳에
오, 팬트리. 네.
많습니다.
음.
많아가지고. 이 방은 이제 어떻게 꾸미시?
요 침, 와, 여기는 침실인데.
여친이라고요?
여친방이라고요?
아, 침실 이.
아, 아,
아,
아, 저도 여친방이라고
아, 아, 저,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어, 방금 전에 여친이라고 하는 줄
맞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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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고. 예.
여친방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침실 일단 이 번인데 여기는 좀 주변에 지인들
아,
음.
오면은 예, 약간 침대하고 티비하고 설치를 할 예정이에요.
게스트룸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음.
제가 들어와도 될까요?
절대 못 들어오게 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예, 예.
<laughs> 저쪽으로도 한번 볼까요? 이제 다른 view가 나오는데, 네, 여기는 아, 예, 저 고성, 고성동 방향이네요.
예. 아, 맞네. 다른 데네. 아, 반대쪽. 맞네.
예, 여기는 북동 쪽, 예, 지금 보이시는 거는
네. 음.
아.
북쪽에서 동쪽, 북동쪽.
아, 북동, 북동으로 보는 방향이네요.
아, 스위첸하고 오페라 더블유 바로 보이네요.
음, 맞네요.
아.
아, 저 스위첸 이 오페라 더블유보다 더 높네요.
음, 더 높네. 예.
와, 대구가 진짜 동그랗게 산으로 다 둘러싸고 있네요.
네.
아, 진짜 평지 부럽다.
예.
부산 사람 입장에서는 보면 전부 다 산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평지 아파트 찾기가 힘들잖아요.
예. 맞아요. 대구는 근데
근데 저기 이렇게 보고, 보고 있으면 전부 다 평지야.
음, 외곽으로 산이 둘러싸고 있고 안에는 평지고.
예. 분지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름에 좀 덥다는 단점은 있는데,
네. 음, 음.
맞습니다.
아, 평지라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좀 많이 덥죠. <laughs>
<laughs> 여름에 임장 덥다 죽을 뻔했어요,
예,
네.
이거.
맞아요.
예.
저거 그 놀이터 같은데 그 요즘에 수증계 주잖아요.
예. 아, 미스트. 아, 아, 아.
어, 그것도 대구에서 제일 먼저 나온 것 같아요. 나 그거를 대구 그 동대구역 이안센트럴 뒤에서 맨 처음 봤거든요.
아, 진짜. 어. 아, 맞네.
단순한 멋이 아니고 생존을 위한.
아, 진짜. 기능, 기능성 진짜 그렇네요.
네. 어, 여기에도 방금 전에 옆에 왔던.
아, 이것도.
어, 여기는 view가 더 뚫려 있네요, 완전.
그러네. 더 옆으로 해가지고.
오.
와.
방의 view도 좋다, 그죠?
예.
예, 여기에서 태평로 방향으로 쫙 좀 뻗어가지고, 예.
여기는 뭐 창문 어디를 봐도 뭐 그냥 뭐 시원하게 다, 다 보이는 그렇네.
그러네요. 네, 거실에서도 대구 전역을 볼 수 있고.
아. 저 이 방도 괜찮습니다.
이 방도가, 이 방도가 아니고 이 방이 제일 좋은 방 같은데요?
<laughs> 이 방도 괜-, 이 방도 괜찮아. 아, 진짜.
<laughs> 여기 붙박이장도 있고.
붙박이장도 있고. 어, view도 아까는 옆방보다 좋았어.
어, 그리고, 그리고 우리 부산 빠꾸미니 그 친구도 요 다 붙어 있고.
어. 그러니까 안녕, hello.
친구. <laughs>
예, 예, 계속 이런, 이런 대답밖에 안 하고.
예. 그리고 여기 욕실도 바로 앞에 있으니까, 어, 긴급 상황 시 바로 뛰어갈 수 있고.
그러니까 딱 있고. 그다음에 여기 팬트리 또 있네.
네, 요거 마지막입니다.
어, 그러네.
팬트리.
만약에 있잖아요, 이 형한테 지금 이 방 주잖아요.
어.
네.
처음에 이 방만 쓴다 하다가 슬슬 이렇게 침범해 오면서 여기도 다 본인 다 쓰고,
팬트리 쓰고 화장실
아,
결국에 여기도 다 쓰고, 나중에 어,
쓰고. 아, 근데 차라리 여기 중문을 하나 설치를 해줍니다.
여기 문을 한 개
맞네. 중문 하나 딱 설치해가지고 월세, 월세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오면 <laughs> 이쪽으로 딱 들어오고 여기 내 거실이고.
어, 나중에 되면 여기 중문달걸요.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구조상 진짜 한 세대가 더 들어와도 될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니까 여기 뭐 문 그냥 중문 하나만 딱 설치해 월세로 그냥 딱 주가지고.
주문하기, 음.
친구가 자꾸 그래 해달라고 그러.
아, 진짜.
아, 벌써 그런 그 니즈가 있네요.
네. 저 구석에만 좀 방 하나 주면 안 되냐.
그쵸.
네.
예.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겠는데요, 맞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는 그냥 뭐 이렇게 뚝 떼가지고 뭐 팬트리, 화장실, 방 있고, 그다음에 여기 좁지만 거실 공간.
이제 음, 요, 화장실하고 다 있으니까. 음. 이 거실?
<laughs> 이것이. 아, 좋네.
아, 근데 우리 구독자님이 지금 여기 사십육 평에 혼자 돌아서 사신다고 하니까 독거남을 자처하시고 계시니까 어, 여기에 이렇게 중문 전체 쳐가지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아, 너무 그러니까
예, 대구 분들이 어, 정말 관심 많았던, 그리고 뭐 그 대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다 들어봤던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의 사십육 평형 예, 남동향 세대를 한번 봤습니다.
월패드 이거 한번 들어요.
어, 나 궁금한 게 있어요. 지금 여기 앞에도 개발 그게 계획이 있나요?
아, 맞아, 맞아.
요쪽 편에 하나 지금 지금 저 유치권 행사 저쪽 편에 아마 유치권 행사 중으로 알고 있는데 저기도 지금 올라올 거거든요.
네.
저기도 맹 힐스. 그다음에 여기도 맹 올라올 겁니다.
어,
이쪽에도 저쪽에도 맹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올라와도 여기 세대는 제가 봤을 때는
음,
크게.
아, 크게 지장이 없고, 같은 힐스라 가지고 제가 듣기에 조망에 간섭이 안 되도록 설계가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도록 단지 배치가 될 거다,
음, 요 앞으로는, 음, 음,
아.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같은 힐스테이트니까.
음, 그렇구나. 예. 아, 잘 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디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 이번에는 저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네, 남서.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궁금한 게 더 있는데 넘어가기 전에, 그럼 사십육 평은 지금 매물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어때요?
좀 어느 정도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한 어느 정도 가격대 형성하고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 칠억 후반대로.
칠억 후반대, 아, 제가 이제 보니까 한 칠억 후반대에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음, 네. 어,
근데 여기는 이제 그 알알이라서 가지고 아마 더 비쌀 것 같긴 해요.
아, 그렇겠죠. 네, 아마도 그럴 것 같고, 태평로 여기 아파트 특징들이 이제 저층이냐 고층이냐, 나중에 조망이 뚫려 있냐 막히느냐 그거에 따라서 또 시세 차이가 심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네, 좀 참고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또 봤어요?
에이치벨.
뭐예요?
이게 저 위급 상황일 때 뭐 빛으로 뭐 이렇게 알람을 주는 뭐 힐스테이트 옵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에이치벨인데 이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어, 소리.
네.
우리 저 세대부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예를 들어 소리라든지 이거 끄고 여기서 불이 들어오니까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다가 이 소리, 예를 들어 배달원들 이제 음식 오면은 여기서 불이 깜빡깜빡깜빡거려요.
음.
아, 아, 시각적으로도,
그러면 알고, 예, 그걸 하려고 나왔는 거예요.
아.
음, 소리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알려주는 거네요.
그리고 월 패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셨던 그 보이스 홈 그거를 하면은 요 인치가 커져요.
예.
음,
아.
지금 다른 집에 만약에 보이스 홈을 안 했다가 요 인치가 좀 작아지죠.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커 보이, 커 보이더라고요, 이게.
네, 여기 커요. 네, 맞아요. 네, 정확하게 보신 게 맞아요.
예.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특징이네요. 네.
아.
가시죠.
와, 여기는 공원view가.
네. 오!
와, 이거 뭐야?
우와, 여기는 완전 다른데?
와.
어이구야.
아니, 이거 공원